우리나라에 교회가 들어온 지도 벌써 한 이백여 년이 지났지만 가장 교회가 많이 성장하고 부흥한 것은 육이오 전쟁 이후에 그것이 많이 부흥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활발하게 교회 활동을 하고 선교 활동을 많이 하게 된 것은 칠십 년, 팔십 년, 구십 년대 이때 가장 많이 그 교회가 부흥을 했지요. 교인도 많이 늘어나고 교회도 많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세계적으로 우리나라가 미국 다음으로 선교를 제일 많이 하는 그런 선교 국가가 됐죠. 그런데 정치적으로 보면은 그 시대에 그 대통령이라든가 그런 나라를 이끌고 가는 그런 큰 정치인들이 꼭 우리 기독교인들이었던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기독교인이 대통령이라든가 영부인이 기독교인은 아니었지만 그때 가장 많이 교회가 부흥을 했어요. 그것은 기독교인 대통령이 아니라도 그 기독교를 그렇게 핍박하고 우리 종교 활동을 하는 것을 가로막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나라를 이끌고 가는 정치인들이나 대통령이 그 종교를 반대하는 사람이라면 우리들이 종교 활동에 지장을 받고 우리 신앙생활을 하기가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정치인이라도 그 사람이 사상이나 이념이 잘못되어 있다면은 우리 기독교인들이 많이 핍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공산주의 사상이나 사회주의 그런 그 사상과 이념을 가진 사람들은 어, 기독교를 반대합니다. 기독교뿐만 아니라 그 공산주의자들은 그 종교를 굉장히 반대하고 종교를 탄압하는 집단이기 때문에 그 북한의 정권도 마찬가지죠. 그 교회와 절이 뭐 있다고 해도 형식적으로 있는 것이지 그것을 그 사람들이 그 허락을 해서 그 정상적인 활동을 하는 그런 종교 그런 단체들이 아닙니다. 북한에는요. 어, 그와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도 이 성경에 말씀을 해놓으신 부분이 있는데요. 마가복음 구 장 사십 절에 보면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꼭 기독교인이고 우리와 함께 교회 생활을 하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우리를 꼭 핍박하는 것은 아니다 그런 말씀이죠. 우리를 반대만 하지 않아도 우리들이 선교하고 우리들 신앙생활하고 교회 생활하는데 그렇게 지장을 받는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을 반대하고 우리를 대적하는 사람들은 우리를, 우리들의 신앙생활을 방해하고 선교를 방해하고 전도를 방해하니까 우리들은 그들을 멀리하고 우리들 손으로 그들을 우리들의 위정자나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으로 우리들을 정치적으로 그런 사람들을 뽑아서 그 뭐 나라의 여러 가지 부분에도 뭐 해로운 부분이 있지만 우리 특히나 신앙생활 하는데 기독교인들이 어, 핍박받는 일은 우리들이 당하면 안 된다 하는 것이죠. 어떤 정치인이 뭐 대통령이든 국회의원이든 정치를 하는 사람이 교회를 다니는 기독교인이라고 하더라도 우리들은 영적으로 잘 분별은 해야 하죠. 그 정치인이 진정한 신앙을 가진 사람이 아니고 자신의 정치적 욕심을 위해서 종교와 그런 교회라든가 기독교를 이용하는 어, 그런 잘못된 마음을 가진 사람들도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것은 우리들이 영적으로 신앙생활 하는 사람으로서 잘 구분을 해야 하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서 죽이기 위해서 유대인들의 랍비라든가 그 제사장들, 제사장, 그리고 로마의 총독인 그 본디오 빌라도도 그 정치인이죠. 그 사람들이 서로 합심을 해서 그들이 원래는 그 유대인과 로마인이었기 때문에 서로 원수와 같이 지냈지만은 예수님 말씀은, 성경의 예수님 말씀은 그들이 원수지간이지만 우리를 핍박하는 일에는 그 당일에 친구가 됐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초록은 동색이고 결국은, 결국은 가재는 개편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들이 주의할 것은 그런 공산주의 사상이나 그 사회주의 이념을 가진 그런 그 정치인들, 그 정치인들을 우리들이 주의를 해서 특히나 여러 뭐 다른 종교인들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우리 기독교인들은 절대로 그들을 가까이 하거나 그들을 지지하면 안 됩니다. 그들이 지금 당장은, 당장은 핍박을 하지 못하지만 그들이 결국은 그 교회와 그런 종교단체들을 탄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이 세상에 지금 남아있는 이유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에 가서 오늘 당장이라도 살면 되지만 아직 남아서 우리들이 복음을 전하고 선교를 하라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아직 우리들을 남겨두신 것인데 우리들이 신앙생활하고 우리들이 선교 활동을 하기에는 절대로 그런 불온한 사상을, 그런 우리 기독교를 반대하는 정치인들은, 그런 사상과 이념을 가진 사람들은 우리들이 반드시 경계하고 멀리해야 된다는 것을 전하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또 올려봅니다.